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영어 뉴스를 가지고 어, 짧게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 그러니까, 많은 친구들이 이제 리스닝 컴퍼레이션 이제 수능 모의고사는 이제 거의 다 만점을 맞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제 그걸 이제 더 나아가서 뭐, 토플하는 친구, 토익하는 친구는 뭐 여러 가지 뉴스 영어 뉴스 프로그램 뭐 CNN이나 아리랑 뉴스 같은 거 국내에 뭐 이글스 FM 같은 거를 이제 꾸준히 들어 주면 여러 가지 이제 어휘량이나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되고 또 이제 뭐 외고 준비한 친구는 요컨텐츠 내용 자체가 굉장히 시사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방송을 한번 들어보고서 방송들을 을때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얼마나 많이 들리는지 딕테이션을 그러니까 뭐풀 센테스를 솔직히 이제 딕테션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들으면서 키워드 키, 키워드 위주 자체로. 어, 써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영상은 저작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인포메이션 준다면, Korea's new diverse cultural content business begin to take s h a p e 해서 어, 음, cultural uh, content 어, 내용을 조금 인포를 준다면, diverse cultural uh, content. 요즘은 이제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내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어떤 퀄리티도 많이 달라지는데 아, 다양한 컬처럴 콘텐츠 이제 국가에서 많이 이제 뭐 서포트를 해주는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 제가 이제 정보를 주지 않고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처음 Korea's continued support for cultural content is bearing fruit. The Culture Creation Convergence Belt is set to play a key role in ensuring that the nation's culture industry grows and evolves. Comprised of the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 in charge of planning and development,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is responsible for producing business as well as an academy tasked with nurturing new talent. In the process, the Center for Convergence has created some 130 new jobs. The Venture Complex will begin programs for overseas promotion and financial support of local contents, while the Academy plans to join forces with IT startups to fuse art and science for their 2017 projects. And with the opening of K Culture Valley, K Experience, and K Pop Arena, the entire belt is expected to create more than 64,000. Jobs and revenue up, up to $100 billion. 자 어때 처음 들었을 때 조금 뭐 어휘량이라든지 일단 시 어나서 이제 굉장히 클리어한 프런스테이션 프로, 발음을 하고 있지만 이제 뉴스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 또 이제 장르에 따라서 이거는 컬처럴 섹션에서 제가 이제 발표한 건데 어, 이런 어떤 어휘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파워포인트를 좀 준비를 했는데 음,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오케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집중해서 들어보면은 일단 여기 에또어제 메모를 사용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빼고 좀 천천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음, Korea's new diverse c u l t u r a l content, business b e g i n to take shape 하고 나왔습니다 한국의 새로운 다이버시 뭐다이버 e 도 솔직히 수능 듣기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글씨를 좀 작게 해야겠네요 다이버스 하면 다양한. 그다음에 저는 이제 친구들한테 이제 단어를 외울 때 음, 연관어도 같이 꼭 외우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다이버시티 다양성. 한국의 새로운 다이버스 콘텐츠 하면 문화적인 어떤 콘텐츠. Content. 콘텐츠가 여기서는 이제 명사로 쓰인 거죠. 어떤 내용물인데, 아, 이것이 이제 형사도 있죠. 솔직히 얘기하면은 일단 뭐다 알고 있겠지만 내용을 써주고 형사로는 어떤 뜻이 있나요? 형사로는 뭐 만족한, 뭐 이런 뜻이 있죠. 일단 여기서는 앞에 cultural 이라는 형용사의 수식을 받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명사겠죠. 한국의 새로운 다양한 문화적인 컨텐츠 비즈니스가 어, 내용 사여, 산업이 어, begin to take shape 하면은 take shape 하면은 모양을 잡아가다 또 기반을 잡아가고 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일단 나눠서 설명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하는 걸로 어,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어, c h r e s c o n t i n u e to s u p f o r l for cultural content is bearing fruit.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굉장 저는 이제 솔직히 저는 뉴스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시작했었거든요. 뭐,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미드, 그 다음에 뭐, 음악, 팝송 갖고 했는데, 저는 이 뉴스가 내용이 또 발음 같은 게 굉장히 클리어하고 고급어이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토잉이랑 연계해서 하다 보니까 전 뉴스가 훨씬 더 모르겠어요. 저는 좋았어요. 한국의 지속적인 서포트 후원이에요. For 뭐에 대한 cultural content 하면 문화적인 어떤 내용, 문화 사업이라고 하시면 돼요. 솔직히 cultural content는 cultural industry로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한국의 지속적인 후원은 어, 일단 이거 핵심 조은 support예요. 어쓸수 없습니다. 문법이 감응이 돼요. So easy bearing fruit. 솔직히 이제 라이팅 스킬이 굉장히 좋으면 어떤 학문계에서도 굉장히 인정 을 많이 해줘요. 어, bear는 고민란 뜻이지만 참다, 품다. 얼마 전에 bear라는 그런 부교재에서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bear, uh, bear fruit 하면은 어떤 성과를 내고 있다. 그 다음 볼게요. The Cultural Creation Convergence Belt, 굉장히 CCCB. 이거는 일단은 대문자로 났어요. 캡쳐를 대문자로 났다는 거는고 유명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 Department 부서 이름인 것 같아요. 문화, 뭐 창조, Convergence라는 단어도 솔직히 중요한 수능 단어기도 해요. Converge, n Convergence는, e c Conver, 스펠 맞나요 Convergence 좀 떠올리던 다 Convergence는 어떤 무슨 뜻이냐면 집중. 또는 뭐 수렴 이게 모이는 거를 convergence라고 해요 모이는 거를 모이는 걸 convergence로 하고요 어떤 고유명사 이 부서 이름인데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굳이 해석을 한다면 문화창조 뭐 집중 뭐 벨트 뭐이 부서는 이제 set 착수했습니다 어, 뭐 수동태죠 two player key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착수였대요 in 뭐뭐 하는데 in insure 어, 얘를 내려서 그냥 쭉쭉 설명하는 게 낫겠네요 보면은 insurance, 얘도, 독해도, 특히도 엄청 잘 나와요. 뭐, 뭐, 을 확실하게 하다. 대티어를 확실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대요. 뭐, the nations, 국가의 culture industry, 어, 문화 산업이 continue to grow, 지속적으로 어, 개발하고 evolve, 진화하는데. 어, 솔직히, evolve도 되게 잘 나온 단어예요, 손흥민. 이제 저는 이제 뭐 진화로 뭐 창조를 할때 evolve 명사형 뭐 evolution 뭐 진화로 많이 배었지만 솔직히 독해에서는 발전하다, so evolve는 그냥 디벨 o p 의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발전하다. 어, 그래서 다시 한 번, 음, CCCB 이 부서는, is that, 착수했습니다. To play key role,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in insurance d t r 를 확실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대요 The nation 국가의 c u 인 t u r e 가 어, 성장하고, 뭐, 진화하는 걸, 어, 지속적으로 하는 것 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 comprise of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 in charge of planning and development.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is responsible for o d s t i n g business as well as an academy tasked with nurturing new talent. 이게 렇 많이 길어지면 친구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근데 직독직해하면 돼요. 여기서 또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음, comprise라는 단어 굉장히 어, 중요해요. 어, comprise 뭐뭐로 구성하다라는 솔직히 타동사예요 타동사인데 이제 수용태로 훨씬 더 많이 쓰죠. comprised 여기서 나온 것처럼 아또뭐뭐로 구성이 되어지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comprised는 pp형 과거분사가 맨 앞에 나어요즉 분사공이라는 거예요. 어, 구성을 했대요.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에 구성을 했대요. 그다음에 in charge of는 뭐뭐로 책임을 맡고. 이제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설명이 굉장히 빨라지는데요. 실제 뭐 일대일 수업에서는 굉장히 천천히 합니다. 인천조합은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업무 전치사니까 플래닝 계획하고 어, 개발하는 데 있어 담당을 하고 있는 이 CCC 문화로 뭐 구성이 되어 있대요. 이 부서가 구세혜인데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얘가 주어예요. 얘 주절이 주어고, 이 과거 분사 구문에도 해당하는 요것이, 요게 주문이, 아, 요것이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이 부서는, 그 다음에 이제 Complex라는 단어도 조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Complex 하면 솔직히 어, 복잡한 이란 형사로 용 많이 알고 있어요. 음, 형용사로. 뭐 복잡한, 뭐 complicated, 이런 뜻이지만, 어, 이것이 명사로서는 어떤, 어, 명사로는, 건, 어, 왜 이러죠? 음, 건물. 그 다음에 뭐 어떤 건물 단지. 그 다음에 뭐, 복합 건물. 이런 뜻이 있어요. 여기는 서 복잡한 이 명사의 뜻이겠죠, 복잡한이 아니라. 음, 이 컴플렉스 이 단지는 is responsible for, be responsible for. 굉장히 많이 나왔던 표현이죠, 책임을 지고 있대요. Producing 만들어낸데, business 사업을. As well 뿐만 아니라 뒤에서부터 하죠. An academy 학문, 근데 어떤 학문이냐, 끊고 t a s k 가 academy를 수식해 주고 있어요. 업무를 맡고 있는, u uh, no t r i n n e talent, 새로운 어떤 재능을, no t r i n 키우는 어떤 업무를 받고 있는 학문뿐만 아니라, 사업을 만들어내는데 어떤 책임이 있다. 다시 한번 볼게요. Comprise of 구성이 되어 있대요. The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근데 in charge of 뭐를 담당하고 있냐면, 계획하고 발전시키는 것을 담당하고 있는 이 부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 부서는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뭐 이, 이 이름이죠. 이 단체는 i s responsible for 책을 지고 있대요. Producing, 어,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A as well as B 뒤에서부터 해석하니까 새로운 어, c h a l n e n g natural은 양육하다는 뜻인데 뭐 기르다, 키우다 새로운 재능을 키우는 업무가 주어진 학문뿐만 아니라 어, 산업을 생산하는데도 책임을 지고 있다. 자. In the process, 그 과정에서 the center f o r convergence, convergence at 그 어떤 수련 집중, 어, 이 집중된 그센터는 has created 어, some 130 new j 130개 새로운 잡까지도 만들어냈습니다. 정보 입장에서는 어떤 프로젝트를 해서 성과도 되게 중요하지만 만약 이것이 인플로이 멘트 인플로이 고용하다죠. 인플 m 이 n 트 고용 implement, rate 하면 고용률 제가 이제 국제학에서 경제학을 좀 했기 때문에 요것이 곧또 수업시간에 배운 적이 있거든요. 고용률이 솔직히 국가 안정의 기반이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았지만 제가 이제 첫 번째 주부터좀 잘라서 하나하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Korea's new diverse cultural content business begin to take shape. 한국의 새로운 어, 다양한 문화 내용 사업이 어, 자리를, 형태를 잡아가고 있다. 한국의 지속적인 후원. 그런데 이게 뭐, Korea's 크리, government겠죠. 필컬처 어, 콘텐츠 문화 산업에 대한 어, 자, 한국의 지속적인 더 가버먼트 더 가버먼트 베리야뭐 한국 정부의 지속적인 후원은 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The Cultural Creation Convergence Belt 이 어떤 부서 이름이겠죠? 착수되었대요. 중요한 역할하도록 을 어, 국가의 음, 문화 산업에 있어 서 산업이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그다음에 이 c c for Convergence c u l t u r e 구성이 되어 있대요. 근데 얘가 하고 있는 거는 계획하고 발전시키는 건데 이 부서는 책임이 있대요. 새로운 어, 재능을 어처 양육하고 양육하도록 업무를 수행받은 학무뿐만 아니라 어, 산업을 어, 개발시키는 데도 책임이 있대요. 그 과정에서 이 컨버전스에 대한 어떤 수렴 집중에 대한 그 센터는 130개의 잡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들어볼 텐데요. 일단, 지금 이제 이게 스크립트잖아요. 스크립트를, 어, 보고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왜안 나오죠? 왜안 나오니? 잠깐만, 요 제가 나갔다가, 어, 다시 한번, 한번 스크립트 보고 가게요 Life culture. Korea's new diverse culture. Korea's continued support for cultural content is bearing fruit. The Culture Creation Convergence Belt is set to play a key role in ensuring that the nation's culture industry grows and evolves continue to be industry and Comprised of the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 in charge of planning and development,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is responsible for producing business as well as an academy tasked with nurturing new talent. In the process, the Center for Convergence has created some 130 new jobs. 자, 번, 어, 거, 들어보고, 어, 자, 번, the venture complex will begin. korea's continued support for cultural content is bearing fruit. the cultural creation convergence belt is set to play a key role in ensuring that the nation's culture industry grows. And evolves. Comprised of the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 in charge of planning and development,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is responsible for producing business as well as an academy tasked with nurturing new talent. In the process, the Center for Convergence has created some 130 new jobs. The Venture Complex will begin programs for overseas promotion and financial support of local contents. <laughs> 어때요? 좀 많이 들리시나요? 일단은 어휘를 이제 숙지를 하고 나서 들으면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화면을 띄우고, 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아닌데. 아, 여깄다. 자. 맞죠? 자, 한번. Korea's continued support for cultural content is bearing fruit. The Culture Creation Convergence Belt is set to play a key role in ensuring that the nation's culture industry grows and evolves. Comprised of the Creative Center for Convergence Culture in charge of planning and development, the Culture Creation Venture Complex is responsible for producing business as well as an academy tasked with nurturing new talent. in the process the c e n t 130 new j 자 막상 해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꾸준히 해 주면 솔직히 어떤 뭐 나는 뭐 신이 된다. 난 아리랑 줘진다. 난 이걸 써서 팬튼다 하면은 뭐 와우. 일단은 어휘실력 된다는 거고 귀가 들린다는 거고 자, 이어지는 어떤 리해이저 연음에도 굉장히 익숙하다는 거잖아요. 근데 반복하면, practice makes perfect. 반복하면 잘될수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해주시고, 또 격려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